사장님! 저 오 톤차 타고 싶어요.
아, 그래? 가자, 견인하러.
<laughs> 인천폐차 다시 오신 거잖아요.
예.
후회는 없으세요?
나는 이 직업이 나는 맞아서 원체 운전도 좋아했었고 단순하게 운전을 좋아해서가 아니라 울타리에 있는 걸 난 싫어해요.
오. 네. 아.
개인적으로. 막 어디 다니고 막 이런 걸 좋아해요. 여행 좋아하듯이 운전하는 것도 막 여기 있는 게 아니라 여기 갔다 저기 갔다 하는 게 되게 단순할 수 있잖아요. 맨날 똑같고.
네. 음.
막상 견인을 가면 그때마다 상황이 계속 바뀌니까
아.
세상에 안 힘든 건 없는데 그거 어차피 하는 일 즐겁게 하자 그러면 재미있는 것 같아요. 하기 싫어서 억지로 하는 것보다 어차피 할 거면 열심히 하는 게 낫지.
아, 맞아요.
세상에 안 힘든 게 어딨어. 다 힘들지.
<laughs> 저도 이제 그런 마인드로 일을 해야겠어요.
첫 번째 견인할 장소를 뭐, 뭐 좋아?
추운 게 좋아요.
추운 거?
네. 제가 추위를 잘 타긴 하는데.
근데 옷을 다 입고 또 추운 거 좋다는 어떡해. 반, 반팔 입고 다녀, 그럼. 어?
<laughs> 아, 맞긴 해요. <laughs> 우와! 아.